줄을 잘 맞추네.
강진 씨 온다.
예. 자, 여러분.
멋지다.
이제 초대 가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배 가수들이, 아, 박수 한번 주세요. 후배 가수들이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가수며, 양지은이가 미스트롯에서 붓을 불렀고, 영탁이가 막걸리 한 잔을 불렀고, 모든 영화배우가 땡벌을 불렀고, 강진 가수가 직접 노래 불러서 히트된 가수는 아니에요. 다 후배 가수들이 노래를 불러갖고 히트가 됐는데요. 오늘 금은마을에 초대 가수로서 정말 먼 길 마다하고 오늘 이분 때문에 오셨습니다. 이분 때문에. 우리 금은마을에 우리 정명우 체육회장님과 우리 이장님 그리고 임원들이.